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과 대화를 시도하는 주님 과톡입니다.
콰톡입니다.
예, 어, 벌써 이제 칠월달이 이제 마지막 주에 좀 이르렀네요. 그죠?
네.
이제 날씨도 약간씩 좀 뭐 더위가 좀 한풀 꺾이는 것 같고, 예.
음, 네, 꺾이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이럴 때 다시 이제 좀 뭔가 책 성경을 보기에 그리고 뭐 기도하기에 더 좋은 날씨로 이제 돌입되는 것 같은데, 어, 예, 아, 그럴, 그럴까요 한번?
음, 네. 네. 더울 때 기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땀 팍 흘리시고 <laughs> 다이어트 한번 하시고.
<laughs> 천고마비의 계절, 그죠?
<laughs>
좀 어떻게 보면 이제 독서의 계절도 되니까 성경을 좀 더 가까이 하는 어떤 그런 계기를 삼으면 어떨까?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아직 뭐 머리, 머리 남아있긴 하지만, 예, 그렇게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네.
어때요? 뭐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네, 뭐 요즘에 뭐 수련회 준비하고 있는데요.
음,
뭐 다음 주에 일단은 제가 촬영한 날짜로 다음 주에는 수련회 장소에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어,
그리고 또 그 다음 주에도 또 청소년부 수련회 있어서 하는데,
예, 어, 다음 주가 아주 그냥 뜨겁겠네요. 컨텐츠 찍을 때.
어, 다음 주 아주 난리 날 것 같은데요. 울, 다 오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은혜의 도가니.
어, 예.
<laughs> 아무튼 요즘에 그냥 그 준비를 하면서 참 이, 이제는 조금 하나님께서 그런 눈을 좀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뭔가 하나하나 어떤 상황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더 기, 기민하게도 볼 수 있는 눈들을 많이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예.
어떤 사람들 관계 속에서 사실 이렇게 사실 뭔가를 준비하고 단체적으로 준비할 때에 더 사람과의 관계들이 문제가 터지고 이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항상 그 중재자의 입장, 양쪽 들어가서 이야기 들어주고 약간 그런 역할이었는데, 뭐 같이 저번에도 이야기하셨지만 이제는 좀 그런 관계들을 제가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어 저는 이제까지 좀 하나님께서 달란트 주신 달란트가 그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했던 건데, 좀 그런 것도 좀 내려놓으라고 하시는 음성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음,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일단 기도를 하고, 그들이 더 안전하게 바라고, 그들이 더 어떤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게 바라는 그런 기도를 단 한 줄이라도 할 수 있게 좀 그런 마음들을 계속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서 더, 더 사실 이야기할 때보다 더 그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더 사랑으로 좀 더 생각할 수 있게 되고, 좀 그런 상황이 됐, 됐었고, 그리고 저도 이번, 저는 이번 주 주일 말씀이었는데, 봉, 봉사의 직무인 연보로 교, 교회가 연합합니다.
음, 예. 음, 어,
어떤 연보에 대한 내용들을 뭐 연보에 대한 내용보다 뭔가 그 여기도 지금 고린도, 고린도 교회들이 연합해서 이제 연보로 이렇게 그 힘든 상황 가운데서 살아간다라는 그 어떤 얘기들이 남아, 나와 있잖아요.
음, 예.
핍박받는 그 상황 속에서.
예.
근데 그 핍박, 핍박받는 상황이 어떤 고통보다도 참 이런 어떤 문제들이 있을 때 그 저는 이제 그 연보보다 약간 연합하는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예.
좀 더 우리 공동체가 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게 어떤 모습일지, 어떻게 하면 더 배려할 수 있을지 좀 계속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어, 나는 그러면은 지금 누구를 배려하고 있는 건가?
예.
내, 나, 내가 생각했을 때는 편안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남들한테 불편하지 않았을까? 좀 더 어떤 관계적인 측면에서 또 연합에 대해서 지금 수련회 전에 더욱더 생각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예. 좋네요. 뭐 저도 주일 말씀이 이제 그 전에도 와닿았던 말씀들이 있는데 주일 말씀이 이제 사실 연보에 관련된 말씀이긴 해요. 그래서 사실 평상시에는 이 연보 말씀이 왔으면 그냥 그렇게 뭐 와닿았던 부분들이 있었을까 싶은데 그 요번 주는 좀 약간 특별히 와닿았던 게 하나님께서 좀 이제 감사 헌금, 그 첫 열매에 대한 감사 헌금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고 좀 하게 하시는 어떤 그런 감동을 주셔가지고 이번에 새롭게 이제 어떤 채널에서 이제 첫 런칭한 그 뭐냐 첫날 매출을 이제 하나님께 드리기로 해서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거 전 제 딴에는 지금 어쨌든 어려운 상황에서 그걸 결단하기까지 과정이 좀 쉽지는 않았는데 그 마음을 이제 결단하게 되고 또 감사로 준비하게 되니까 이 말씀을 딱 주시는데 이게 또 와닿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참 감사한데 뭐 저는 구, 어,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아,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 많이 와닿는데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음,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아멘.
음, 네.
이 말씀이 참 좋더라고요. 그 하나님께서 어쨌든, 어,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그 우리가 넉넉한 마음으로 부족하게 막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그 헌금하게 하시는 어떤 상황들에 대한 그런 감사에 넘치는 어떤 말씀들이, 아, 그래도 그 헌금을 하게 하시고 그 헌금을 통해서 이런 은혜가 있, 있다라는 걸 또 말씀을 허락하시니까 왠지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아, 내가 드리는 헌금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
아,
이런 느낌을 받으니까 어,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 참 드리는 기쁨이 이런 거구나.
음, 음,
사실 예전에도 뭐 그렇게 드릴 때는 있었던 것 같아요. 뭐 감동받아서 뭐 수련회 갔다 와서 감동받아서 감사헌금 하거나 뭐 그럴 때도 감사하기도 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어, 헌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또 그 시점에 또 헌금에 대한 감동을 주셔서 헌금하게 하시는 게 뭐 넉넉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어떤 그 첫 열매에 대한 감사로 드린다라는 게 저한테도 되게 좀 의미가 있더라고요.
음, 예, 음.
그전에는 첫 열매를 제가 뭐 이런 식으로 드려본 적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
음.
뭐 뭐냐 보너스를 받으면 뭐 십일조를 하고 뭐 이제 뭐 교회에서 이제 뭐 맛있는 걸 같이 사 먹거나 뭐 이런 일들은 좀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첫 열매 형태의 어떤 헌금은 저도 처음 해다 보다 보니까 저한테도 되게 의미가 있는 그런 사, 뭐 그런 헌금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참 헌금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어떤 뭐라고 참 정의하기가 참 어려운, 그러니까 예민한 주제가 아닌데 되게 어떻게 보면 예민한 주제가 돼버렸던 참,
네. 음. 예. 아, 그쵸. 지금 뭐 십일조를 안 해도 된다라고 해서 저도 유튜브에서 컨텐츠로 보기도 한 것 같은데, 저는 모르겠어요.
네.
지금 제가 막 되게 여유가 있고 막 성공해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 어려운 와중에도 시-, 그 십일조를 챙기고 그렇게 감사헌금을 챙긴다라는 건 하나님이 우리 삶을 채우고 계시고 있다라는 가장 기본적인 믿음의 표현이라고 봐요.
네.
그거를 안 하겠다, 계산해서 이거는 좀 아깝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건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온전히 다 못 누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
예.
우리의 마음이 뭔가가, 어, 정말 그 헌금을 안 하더라도 뭐 마음으로 채우겠다 뭐 이런 말을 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그럼 진짜 우리가 그렇게 진짜 진정으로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온전히 전심 다해 정말 주님 예배하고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연보를 통해서도 그렇고, 어쨌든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 어떤 교회의 연보를 통해서 결국 하나가 되고 그 어려움들이 이겨내는 그 과정이 사실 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거잖아요.
음. 예.
그런 걸 봤을 때 보면은 어 진짜 우리가 뭐 돈이 단 얼마가 있을지라도 그것을 같이 연합한다라는 것 자체가 그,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하나가 된다라는 거에 좀 중점을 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예. 예.
네.
어떻게 보면 헌금이 사실 뭐 제대로 사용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의심이나 그거를 뭐 사실 그걸 또 막 조장하는 어떤 대형교회들도 실제로 있었던 게 사실이니까 그런 거 보면 참 안타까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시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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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왜냐면은 그 개개인에 대한 축복이 또 거기서 비롯되는 거잖아요, 사실.
음,
하나님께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역사를 우리가 체험한다고 하면 사실 그 헌금에 대해서 아까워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지금도 부족하지만 어쨌든 채워주실 걸 믿기 때문에 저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뭐 넉넉하지 않더라도 항상 감사를 또 잃지 않게 하시는 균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마치 선악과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딱 정해놓은 선이 있잖아요. 그게 또 십일조일 수도 있는 거고.
네. <laughs>
그래서 그 우리가 드려지는 그 헌금, 물론 못 드릴 때도 있어요.
네.
그 십일조가 아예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이제 그 매출과 지출이, 지출이 더 큰 상황에서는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네.
근데 그걸 사모하고 있어요. 저는 사실. 어, 좀 여유가 있어서 드리고 싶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 좀, 어, 좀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마저도 하나님께서 그 좋은 어떤 채우심으로 채워주실 거라고 그렇게 점점 더 강하게 믿어지고 있습니다. 예.
참 어떤 상황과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고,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시고, 그러니까 참 모든 행동과 어떤 선택의 그 모든 것들이 진짜 내가 죽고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지만 정말 어떤 그 우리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선택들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찬양의 가사도 있지만 뭐 나의 죽음도 유익한다라는 게 그 유익하다는 표현이 되게 이해하기 힘들잖아요.
음, 음, 네.
내가 죽었는데 어떻게 유익하냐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내 안에서 그 내가 사라지고 그 새로운 피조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그 모든 말과 어떤 행동과 그 선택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더욱더 어, 우리 모두가 좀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에서부터 먼저 출발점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야지 뭔가 우리가 또, 또 주님께 그 은혜를 통하여서 헌금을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모든 송, 행동과 선택과 그 모든 기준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예수님과 우리가 늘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주시는 능력, 예수님 주시는 사랑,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소망 가지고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또 헌금도 그 하나의 일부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또 그 과정이 또 헌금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고요. 또 우리가 살면서 계속 그 하나님 보시기에 향기로운 제물이 됐으면 좋겠고, 뭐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우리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 부에 또 우리 기도와, 아, 찬양과 기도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님 카톡이었습니다.
주님, 카톡.